승객 사백칠십오 명을 태운 세월호에 사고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목포해경에 접수된 시각은 지난 십육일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 정부는 에이아이에스, 즉 선박자동 식별장치 분석을 통해 이보다 십 분 앞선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세월호가 우연으로 급선회한 사실을 확인하고 이때 뭔가 문제가 생긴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러나 뉴스타파는 이보다 이십여 분 앞서 사고가 발생했다는 상황보고서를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진도군청 상황실이 작성해 전라남도 상황실에 보낸 세월호 여객선 침몰 상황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는 안전행정부를 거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보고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건과 관련한 주요 상황이 발생 시점부터 시간대별로 십칠일 오후 세 시까지 정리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고서에는 지금까지 정부 발표에 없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사건 발생 일시입니다. 십육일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경이라고 기록돼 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에이아이에스 분석을 통해 추정한 사고 발생 시간과 이십삼 분이나 차이납니다. 뉴스타파 취재진은 이 보고서를 작성한 직원을 찾았습니다.
제가 막 전화를 하면서 이걸 기록들 해요. 기록들을 하면서 이제 이 기록들 이제 이렇게 쓰는데 전화를 하도 여러 군데 드리니까 누구한테 들었다 이게 사실 어렵습니다. 이게 다 지금 제가 전화로 문의하면서 적은 것이라. 그러니까 이걸 정확히 어디서 어떻게 이걸 찾으시면 제가 일일이 답변 드릴 수가 없어요.
얼토당토 않은 뭐 정보라든지 시간을 쓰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저도 제가 지어낸 건 아니고 들은 바를 쓴 거죠.
물론 해당 공무원이 잘못된 정보를 입수하거나 착각했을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세월호의 이상 징후가 발생한 시간이 여덟 시 직전이라는 생존 선원과 어민들의 증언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보고서에 적힌 발생 일시가 사실이라면 사건 발생 시점과 실제 신고가 접수된 시각엔 무려 삼십삼 분의 차이가 납니다. 그동안 정부는 잠수부 오백 명이 실종자 수색에 투입됐다고 강조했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다만 사고 당일 오후에도 해경과 군 잠수부가 수중 작업을 펼쳤다고 말했습니다.
그 저희들 그 보고서의 상황 보고서에는요, 십육 일 날 들어간 게 들어갔다고 나와요.
네.
네.
십육 일 날 언제 들어갔는데요?
십오 시 현재로서 들어갔다는 게 나와요. 네.
수중으로 들어갔다는 건가요? 아니면 수면 활동을 했다는 건가요?
수중에 들어갔다는 걸로 나와요.
예.
시정 불량으로 수중 작업하는 데는 어려움이 많다 이렇게 나와요.
이게 혹시 몇 분 정도 했다라는 게 나오나요?
그런 거는 안 나와요.
하지만 실종자 가족들은 시간이 흘러도 별 진척이 없는 정부의 구조활동에 불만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어떤 여건에서도 현재 인력을 한 어, 잠수사 오백여 명을 지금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해경이 민간 잠수부의 활동을 막았다는 얘기까지 흘러나오면서 불만은 극에 달했습니다.
자, 지금 봐. 유디티, 응? 에스에스유, 해경, 해수부 다 내려오면 뭐해?
네. 예.
지네들 밥그릇 싸움하고 앉아있지.
그러니까 안, 안 되니까 내가 내려온 거예요.
이게 뭐냐고. 안 되면은 일본이든 미국이든 중국이든 우리보다 기술 좋은 사람 불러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렇죠. 일본 살베지, 일본 살베지 섭외할 거예요.
그런데 뭐해?
해봐가지고 안 되면.
그렇지. 언제? 애들 다 죽고 난 다음에?
실제로 한 정부 고위 관계자는 해경이 민간 구조단의 구조활동을 탐탁하게 보지 않았다고 뉴스타파 취재진에게 털어놨습니다.
민간에서는 자기네들이 들어가겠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도 되는데 사고 나면 그 뒷감당 어떡하려고 그래. 공무원들이 그게 세 사람 실종됐다가 간신히 납치돼 구출이 됐잖아. 그런 사실이 생길까 봐 해경이 그 난리 치는 거야. 아니, 그건 내가 이해한다는 거지 잘했다는 얘기는 아니야. 이해는 해. 그 나름대로 그런 애로 상황이 있더라니까. 해경은 싫은 거야. 그 사람들이 들어가서 사고 나면 작살나거든.
해경이 민간 구조대에 참여를 제한한 것은 수색 과정에서 또 다른 민간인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을까 우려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난 사흘간의 실종자 수색과 구조 과정을 보면 정부가 활용 가능한 자원을 최대한 신속하게 투입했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아쉬움이 남습니다. 뉴스타파 황일송입니다.